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보기에 정말 괜찮은 여자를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괜찮은 여자 구별법 12가지. 첫 번째, 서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자. 연애를 할 때 서로 도움을 주면서 발전해 나가는 관계가 있는 반면에 만날수록 해만 끼치는 관계가 있어요. 솔직히 대부분 연애를 하게 되면 서로 많은 시간과 정성을 상대방에게 쏟기 때문에 자칫하면 회사 일이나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연애를 할수록 서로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여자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괜찮은 여자입니다. 이런 여자는 흔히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탐이 나고 결혼하고 싶어지게 되죠. 괜찮은 여자는 남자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답니다. 두 번째, 주고받는 사랑의 균형을 조율할 줄 아는 여자. 남자든 여자든 한쪽만 일방적으로 양보하고 배려하는 관계는 진정으로 행복한 연인관계가 되기 어렵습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것이니까요. 어떤 인간관계든지 간에 형평성이 무너지게 되면 결국 어긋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은 여자는 주고받는 사랑의 균형을 조율하면서 형평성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지혜가 있거든요. 한쪽만 배려하고 이해하게 되면 점점 서운함이 쌓이게 되고 결국 폭발하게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정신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여자. 괜찮은 여자는 남자와 사귀는 동안에도 원래 자신이 해왔던 취미생활이나 친구들과의 만남, 자기개발, 자기관리 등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즉, 연애를 한다고 해서 자기의 모든 시간과 정성을 남자에게만 쏟지는 않는 거예요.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여자들은 남자와 사귀게 되면 자신의 모든 것을 남자에게 올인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헌신적인 사랑은 남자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남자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주면서 자신의 삶을 그에게 송두리째 바치지만 어느 순간 남자는 고마운 마음보다는 당연함을 느끼게 돼요. 우리가 공기의 소중함에 대해 깨닫지 못하는 것과 같죠. 남자는 여자가 자신에게 목맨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괜찮은 여자는 남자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거나 자신의 행복을 남자를 통해서만 찾으려고 하진 않아요.
네 번째, 일과 사랑을 조율할 수 있는 여자. 연애를 할 때 일과 사랑 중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사랑이란 감정에 몰입하게 되면 일에 소홀해지기 쉽고, 일에 몰입하게 되면 사랑에 소홀해져서 상대방을 외롭고 서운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즉, 일과 사랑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연인관계를 지속해 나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은 여자는 일과 사랑의 밸런스를 잘 조율해서 연애를 통해 서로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 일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를 사랑하는 연인과의 관계를 통해 해소하고 정신적으로 힐링하면서 충전의 기회로 만드는 거죠. 자칫하면 서로 상충되고 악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들 수 있는 현명함이 그녀에게 있는 거죠. 다섯 번째, 남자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여자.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존중해주고 힘든 일이 있어도 변함없이 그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여자는 정말 괜찮은 사람입니다. 지금은 가진 것 없고 힘들지만 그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끝까지 곁을 지키면서 응원해주는 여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의 편이 되어줄 테니까요. 잘 될 거야. 당신은 할 수 있고 잘 해낼 거야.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라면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 남자의 곁을 지켜주는 여자는 연인관계를 지속하다가 문제가 생겨도 지혜롭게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남자가 무엇을 도전하거나 시도할 때 응원하고 지지해주고 믿어주는 여자와 함께 있으면 남자의 자존감은 높아지기 마련이에요. 이런 여자가 곁에 있다면 꼭 붙잡으세요. 여섯 번째, 어설프게 행동하지 않는 여자. 괜찮은 여자는 남자의 질투심을 유발하거나 자극하기 위해서 어설프게 행동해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밀당을 위해 일부러 연락을 늦게 한다거나 바쁜 척하면서 전화를 받지 않는다거나 하지 않는 거예요. 괜찮은 여자는 어설프게 남을 자극하거나 이용하려는 목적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높은 자존감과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행동을 통해 남자를 긴장하게 만들고 그의 정복력을 자극합니다. 일곱 번째, 화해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로운 여자. 연애를 하면서 한 번도 싸우지 않은 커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기 때문에 크건 작건 간에 다툼이 생길 수 있어요. 다툼이 생겼을 때 서로 감정을 상하지 않게 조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화해를 해서 그 상황을 풀어나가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화해를 하는 방법을 아는 여자들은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솔직하고 침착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밝히고 먼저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거나 자연스럽게 화해의 분위기를 만들어서 상대방의 기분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준다면 말다툼한 이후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거예요.
결혼을 하면 연애를 할 때보다 서로 의논해야 할 문제도 많아지고 그동안 몰랐던 부분에 충돌이 생겨 다툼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잘 풀어나가고 노력하고 자연스럽게 화해를 유도하는 여자를 만난다면 결혼 생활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질 겁니다. 여덟 번째, 책임감 있는 여자. 책임감 있는 여자는 자신이 선택한 사람에 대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한다거나 상대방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아요. 이런 여자는 결혼을 하면 남편과 자식, 가족을 지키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노력하고 딴 곳에 한눈을 팔지 않을 거예요. 책임감이 강한 여자는 남자 입장에서 보면 정말 괜찮은 여자예요. 아홉 번째, 인생의 목표를 갖고 꾸준히 자기 개발하는 여자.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여자는 주변에서 참 괜찮은 여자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뚜렷한 목표도 없이 그냥 좋은 남자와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는 게, 즉 현모양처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하는 여자는 남자에게 매우 의존적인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냥 남편 그늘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속내를 현모양처라는 말로 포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물론 결혼해서 남편 내조 잘하고 아이들 잘 키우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평가절하하려는 마음은 조금도 없어요. 다만 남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롯이 자기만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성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이나 아이를 통해서, 즉 자신의 내부가 아닌 외부를 통해 얻은 만족감이나 자존감은 그 외적인 요인이 사라지거나 만족감을 주지 못하면 바로 자존감 추락으로 연결될 수 있거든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얻은 만족감이나 행복감은 영원히 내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이죠. 내 행복의 통제권을 남에게 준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정말 괜찮은 여자는 남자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미래에 대해 꾸준히 고민하고 자신의 인생을 발전시키기 위해 계획하고 노력합니다. 열 번째, 밝고 긍정적인 여자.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거예요. 더구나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은 많은 난관이 생길 겁니다. 그럴 때마다 긍정적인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면을 찾아내고 난관을 헤쳐나가기에 노력할 겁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남 탓, 세상 탓만 하면서 좌절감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부정적인 관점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과 만나면 자신도 어느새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전이되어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생각하는 것이 밝고 긍정적인 여자와 함께한다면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감정과 에너지가 전달되어서 당신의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11번째, 사고방식이 맞고 대화가 잘 통하는 여자. 능력 있고 똑똑하고 예쁜 여자일지라도 나와 대화가 되지 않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여자라면 행복한 연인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울 겁니다. 자신의 주장과 의견을 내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결정에서는 서로 양보와 타협이 가능하고 상대방의 의견도 수용할 수 있는 배려심 있는 여자가 바로 괜찮은 여자예요. 연애할 때는 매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고방식이 달라도 서로 좋아하는 감정만으로 관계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결혼은 다릅니다. 결혼해서 사고방식이 잘 맞지 않으면 서로 의견에 끊임없이 충돌이 생기고 다툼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요. 생각이나 가치관이 비슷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결혼 생활이 순탄하고 행복할 거예요. 12번째, 자존감이 높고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 괜찮은 여자는 상대방에 대한 애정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애정으로 자신을 채우려 하지 않아요. 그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의 가치를 알고 스스로 존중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높은 여자는 삶의 가치를 남자나 타인에게 두기보다는 자신의 일이나 목표에 집중하면서 살아갑니다. 반면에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안다라고 집착하는 마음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상대방에게 매달리게 되고 끌려다니게 됩니다. 상대방이 자신에게 함부로 대해도 참고 끌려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남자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 때문이에요. 남자의 못된 행동이나 말을 참아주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가 당신을 사랑해주지 않을까봐, 당신 곁을 떠나갈까봐 하는 두려운 마음 때문이에요. 남자들은 여자가 자신에게 100% 넘어왔다고 생각하면 그녀에 대한 흥미를 점차 잃어가기 시작합니다. 즉, 남자는 자기에게 올인하는 여자에게는 관심과 흥미를 잃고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괜찮은 여자는 자기를 믿고 자기의 존재 가치를 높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기 때문에 남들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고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지금까지 괜찮은 여자 구별법 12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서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자. 두 번째, 주고받는 사랑의 균형을 조율할 줄 아는 여자. 세 번째, 정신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여자. 네 번째, 일과 사랑을 조율할 수 있는 여자. 다섯 번째, 남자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여자.
여섯 번째, 어설프게 행동하지 않는 여자. 일곱 번째, 화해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로운 여자. 여덟 번째, 책임감 있는 여자. 아홉 번째, 인생의 목표를 갖고 꾸준히 자기 개발하는 여자. 열 번째, 밝고 긍정적인 여자. 11번째, 사고방식이 맞고 대화가 잘 통하는 여자. 12번째, 자존감이 높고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